저, 나 근데 나 요즘 살쪄가지고 좀 그렇다 마음이.
무조건 사반성을 해야.
오늘부터 다이어트 해야지. 낙곱새!
어?
뭔 소리야.
다이어트는 언제 한다고.
일 곱창 낙곱새인데요. 좀 자극적이어야지 또 맛있는데. 어, 깜짝아.
베네딕트 일님 세 개를 서리.
할라피뇨가 생명이라고요? 체중계 우리 집에도 있어. 그거 몸무게 재는 거. 그거. 저 맨날 맨날 몸무게 재잖아요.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재고, 그 다음에 밥 먹고 나서 한번 재고. 저 일 킬로그램 빠져가지고 지금 오십이 킬로그램 나오는데요.
망상비제이님 세 개를 서리에게. 듀.
지금 인증하자고요? 나 저번에도 인증했어. 오십이 킬로그램 맞죠? 그거 몸무게 그거 제가 좀 인증했어. 나 오십이 킬로그램야. 나 진짜로 일 킬로그램 빠져가지고. 봐라. 오십이 점, 오십이 점 오! 안 보이나? 보이세요? 보이질 않노? 오십이 점 오! 오십이 점 오거든? 오십삼이 아니라? 유수비네네네 어, 어, 네, 저 이거 그거 연기됐어요. 수용소 코로나 때문에. 코로나 감전동에도 코로나 터졌다고 하고 또 코로나 때문에 난리라서 킹시국이라서. 근데 아이 참. 그러면 나 이제 그거 다이어트 그거 해야 되네. 무기한 다이어트 해야 되네. 아, 입대 영장이 언제 올지 몰라서 초조한 어?
모썰치루님 세 개를 서리에게. 듀.
그 마음인가?
몇 주간 국밥손 싫어졌다.
아우.
국밥, 국밥 이제 한 그릇 또 해야 되겠구만. 아, 국밥 그동안 일주일 동안 참았는데.